너 잘못 이사 왔어. 응? 이 동네 할매들 얼마나 무서운지 아냐? 고양이 안 좋아해. 여기 앞집 아저씨도 고양이 진짜 싫어해. 근데 이렇게 고양이 싫어하는 동네 이사를 오면 어떡해. 아유, 이거 걱정거리가 또 나타났네요. 아이고, 너 어디 있다 왔어? 앞에 있는 엄마를 깨무냐? 아이고, 이뻐랑. 사이좋게 지내. 사이좋게 지내. 쟤 잡아야겠네. 잡아야겠어. 아휴, 또 엄마 일거리 늘었잖아. 어? 너 잡아서 또 수술시켜야 되잖아. 이뻐. 겁먹지 마. 아, 예뻐. 아, 예뻐. 장이가 너한테 뭐라 하면 장이 한 대 때려줘. 알았지? 응? 알았지? 지지 말어. 아유, 너무 예쁘게 생겼네. 응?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? 응? 예쁘다. 오늘 일요일이라 가지고 못 잡아요. 평일날 잡아야 수술 보낼 수 있거든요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일요일날은 잡으면 포획틀에서 오늘 하룻밤 자야 돼요. 내일 요렇게 있으면 잡으면 되는데. 그지? 아가 예뻐, 아가 예뻐, 아가 예뻐. 예뻐. 도망 안 가도 돼. 나 진짜 이쁘다. 귀 잘라내기 너무 아깝다. 응? 저렇게 이쁜 애기 귀를 잘라버리면 인물이 확 떨어지잖아요.
아유, 누구네 집으로 보냈으면 참 좋겠네. 얘는 누가 데리고 있었던 애 같아 꼭. 사람을 이 정도면 안 무서워하는 거거든요. 보통 길고양이, 이 동네 길고양이들은요, 이렇게 사람 무서워해서 이렇게 못 있어요. 근데 얘는 제가 한 여기 밥자리에 와서 밥 먹는 거를 세 번째 보는 건데, 지금 이렇게 사람 안 무서워하는 거는 누가 데리고 있다가 놓아준 것 같아요. 그치? 너 집고양이지? 너 집고양이지? 이 동네에서 저렇게 애가 멀쩡히 저렇게 못 있거든요. 다들 막 사람들 볼까봐 숨어 다니고 그러는데. 아유, 제발 암놈 아니길 바란다. 순놈이길 바란다. 응? 궁뎅이 한번 보면 좋겠네. 궁뎅이 한번 보자. 이렇게 돌아봐. 순놈인지 암놈인지 좀 보자. 저거 암놈이면 큰일인데.